애기, 애기가 아유, 불, 아유 불쌍해라.
아, 이렇게 예쁜데. 아유. 저 사람이 씨비에스에서 그 좌파 노조의 핵심 멤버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좌파의 위선을 정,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아, 너무 화가 납니다. 네.
아니 잔인하네 저.
아이가
정말 때릴 데가 어딨어요? 때릴 데가.
음.
아, 정말 진짜 이거는 정말 진짜 딱 그 뉴스를 보는 순간 진짜 진짜 너무 슬퍼요.
네.
음.
네.
난 화가 나, 화가 나서.
네.
이게 근데 또 뭐 논란이 이게 이비에스에 나왔었다면서요, 이 가족이.
네. 네. 아니 근데 어느 평범한 가족이라고 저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아니 저렇게 예, 예.
네. 저 방금 전 사진 다시 보여주시면 이게 보면 저기 작은 딸 안율하죠?
네, 네.
이마에 상처 보세요, 이마에.
네. 아 그리고 그 표정 보세요.
네, 행복하지가 않아.
음.
네.
저 아빠 안성은 씨가 어, 씨비에스.
씨비에스 다녀요. 네, 씨비에스 다니고 제가 제보를 받았는데 뭐 대외적으로는 독실한 크리스찬의 좌파다.
네. 네.
근데 씨비에스가 또 얼마나 또 대깨문
완전 대깨문
엄청 심하죠,
방송국이에요.
채널이잖아.
근데 저 아빠가 씨비에스의 노조 활동의 핵심 멤버다.
엄청 심하죠. 아니 그러고 저기 그 누구야 그,
네.
좌파들은 잔인해.
그 유시민 친언니, 아
네. 네.
예,
친누나
네.
예.
걔가 지금 이비에스 이사장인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요. 네.
이비에스는 이런 한심한 가족을 도대체 검증이나 하고 방송을 내보낸 겁니까?
아.
이, 이 부모는 지금 저 뭐야 기소는 됐나요?
아니 그게 저 네. 지금 엄마는 기소됐어요.
엄마만?
네, 네. 근데 이제 아, 아빠도 지금 이제 그 그거를 이제 혐의를 지금 입증하고 있어요.
음.
이게 엄마 혼자 때렸을 리가 있어요? 이거 보니까 같이 때렸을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저는 이 사진이 제일
아니 이거 아니 애기 봐. 아유 이
어.
슬퍼.
애기 애기가 아유 불 아유 불쌍해라.
아 이렇게 예쁜데. 아유. 네, 정말.
아.
아유 불쌍해라.
네, 아 저는 저 사진만 보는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
음.
네.
보면 매번 매, 그 매일매일 올 때마다 막 몸에 상처가 늘어나고 그러니까 세 번이나 신고를 했는데 이걸 제대로 못 밝혀가지고
예, 예. 네, 네.
네.
그냥 뭐 그 뭐 뭐 어떻게 내사종결
저희가
네.
불기소 뭐 이렇게
저,
아.
했다는 거죠.
저희가 어찌됐건 서울경찰청에 대한 내용은 저희가 좀
네.
네.
제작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대한민국의 경찰이 이렇게 한심하다라는
네.
음.
네.
점을 저희가 샅샅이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 사건을 가지고서 저, 예, 예.
씨비에스 내부에서 이건 좀 그 이 아까 누구야?
네. 네.
이름 뭐였죠?
네.
아, 안 뭐야? 안 뭐.
네.
예, 한번 전체 나왔던 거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이 사람에 대해서 씨비에스 내부에서 징계라든지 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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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이 돼요? 씨비에스 어 직원이
네.
네.
이렇게 애를 패서 죽인
아 저는 예, 아, 안성은
네.
예, 안성은.
아 저는 이거를 이제 이거에 이제 국민들이 공분을 지금 일으키고 있잖아요.
네.
네.
이게 좌파의 위선을 정말 신랄하게 보여주는 사건이다.
네. 아니 저게 보면 어떻게 보면
어.
네.
입양한 딸 예쁘게 키우듯이 하니까 이비에스에서 좋은 사례로 내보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네.
네.
실상은 애를 패 죽이는.
네.
어.
그리고 저 남편도 씨비에스에서 노조 활동하면서 그 완전 대깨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음. 네.
남편이 그렇게 정의로운 척 하는데 자기 집에서 입양한 딸이 이렇게 학대를 당하고 있는데 그거를 못 본 척하면서 지가 무슨 사회 정의를 얘기해요.
네.
음.
너무 화가 납니다.
진짜 좌파의 위선을 정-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네.
아니 잔인하네 좌파들이.
네, 네,
네.
아니 애를 아니 저
좌파들 잔인해요.
요 꼬마애를
십팔 십팔 개월짜리 십육 개월짜리 애를 어떻게 패 죽여요?
네. 아유, 저, 저, 저
잔인한 놈들. 아니 진짜
어?
구체적인 사례들이 다 인터넷에 나오는데 전 그거 보, 볼
네.
마음이
수가 없어.
뭐 아니 멍이 뭐 온몸에
아니
예, 예.
들었고 막 뭐 뼈가 부러지고 막 그랬던데.
볼 수가 없어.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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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꼬마 여자애 난 우리 까미 까미만 봐도 내가 마음이 눈물이 나는데 이 꼬마 여자애 때릴 데가 어디
아,
아니 그러니까 갈비뼈가 부러졌고
있습니까?
네.
장기의 일부가 끊어져 가지고 복부에 피가 가득 차고 이거 뭐 얼마나 발로 걷어찼나?
아, 저는 제일, 슬- 제일, 제일 슬펐던 게 뭐냐면 이렇게 아이가 아픈데 어린이집에서 이제 죽기
네.
네.
음.
직전에 그 어린이집에서 있는 모습이 공개됐거든요.
네.
애가 울지도 않아. 조용히 앉아 있는 거예요. 애기가 그렇게 아픈데. 근데 근데 그거를 이제 어린이집에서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신고를 했는데 경찰은 이거를 수사를 안 한
음.
이 서울경찰청 놈들.
거예요. 예, 네.
머리뼈 골절, 복부 장기 파열, 갈비뼈 수차례 골절.
아유, 예, 네.
머리는 뭐로 그 뭐 딱딱한 걸로 때려가지고 머리뼈가 두개골이 골절이 되려면 그게
네.
아,
아우 진짜 나쁜 인간들.
예, 예.
천벌을 받을 것들.
집어 던졌다는 거 아니에요.
아유.
아 그렇죠. 그 정도 되니까 머리가 깨졌겠죠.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또 경찰 수사에서는 실수로 떨어뜨렸다 그랬대. 아유,
자, 서, 서울경찰청 것들 하여튼.
예, 정말.
저희가 서울경찰청에 관해서는 저희가 제작물을 지금 준비 중입니다.